브라보마이스타 삼성화재 블루팡스 송희채입니다. 안녕하세요.
시간차 왼쪽 완벽한 타이밍.
대표팀 훈련 끝나고 경기도 다 하고 나서 이제 팀의 훈련 복귀해서 웨이트도 하고 연습 경기도 하고 그냥 일반적인 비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저는 안 깐 걸 더 좋아합니다. 어색하기도 하고 제가 손재주가 별로 없어서 손질 같은 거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헤어스타일도 항상 단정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, 남이 만져주면 마음에 드는데 제가 관리하기 힘들어서 저는 깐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푸른피 수혈 끝났나요? <laughs> 제가 외계인인가요? <laughs> 푸른피 수혈 아직 꾸준하게 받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조금 훈련 시간에 대한 중요도나 무게감이 확실히 있어서 워낙 밝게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 안에서 조금씩 밝은 모습을 찾으려고 집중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경기 후나 쉴 때 잠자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좀 몸이 무거울 것 같은 선수들은 막 러닝도 좀 가볍게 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항상 무조건 잠을 잡니다. 점심에 일어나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한 두 시쯤? 네, 제가 원래 좀 <laughs> 잠이 많아서 그런 걸 좀 놓칠 때가 있는데 와서 한 번도 늦은 적이 없습니다. 밖에서 보던 이미지가 좀 더 무겁고 어, 훈련도 이제 세다고 이제 소문이 나기도 해서 걱정이 된 건 안 된 건 아니었는데 막상 들어와서 보면 힘든 안에서도 또 밝은 것도 있고, 그리고 되게 끝났을 때 좀 성취감 같은 게 훈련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. 제가 알던, 제가 느끼던 삼성화재랑은 다르게 많이 분위기가 밝은 편이라서 어, 좋습니다. 삼성에 와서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된 동료는 처음엔 태환 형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태환 형하고 안면도 있고 대표팀 생활도 같이 하고 그래서 좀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, 형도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자기 할 게 좀 바쁘다 보니까 이제 뭐 철우 형이나 아니면은 민욱이나 형진이 하고, 그리고 이제 나훈이 형이 좀 많이 저랑 얘기를 하려고 저를 항상 따라다니는 편이기 때문에 <laughs> 아, 네, 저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상하 형이에요. 상하 형 얘기하면 식상할까 봐. 상하 형의 장점이요? 목소리가 굉장히 커요. 그리고 되게 긍정적이에요. 밝기도 하고, 그리고 팀을 이적하기 전에도 팀의 장점 같은 것도 많이 얘기해 줬었고. 상하 형이네 보니까. 나 옛날에 숫자송도 불렀다고. 이게 꽃받침 맞아? 이렇게 가까이 되나? 음, 오케이. 뒤돌아 주실래요? 저는 선수들하고 웬만하면 다 친한 편인데, 그래도 끝나고 나서 더 돈독해진 사이라고 하면은 저는 두현이, 이제 어떻게 보면 중간에 둘이 이제 엔트리에서 빠지고 했을 때 그냥 서로 고생한 게 있으니까 서로한테 위로라든지 좀 뭐 수고했다고 인사라도 하자 해가지고 예, 많이 사이가 좋아졌어요. 근데 내가 요즘 연락을 안 하네요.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요즘 되게 무거운 타이틀이기도 하고 책임감도 많이 있어야 되는 타이틀인데, 사실 저는 대표팀을 갔다 가면은 기량 발휘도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 부담감을 좀 못 이겨냈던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그런지 좀 아쉬움이 항상 매년 남았어요. 개인적으로는 조금 자꾸 머리에 남는 게 있네요. 뭐 소집되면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죠. 이거는 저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왠지 이런 질문이 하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은 했거든요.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이후로 거기 대표팀에서 처음 만나서 대학부터 삼성화재 이적하기 전까지 계속 같이 경기도 하고 훈련도 하고 그랬는데, 사실 반대 코트에 서본 적이 별로 진짜 없어요. 저도 이제 옛 동료들이고 저, 저한테는 뭐 운동 그만두고도 평생 갈 수 있는 친구들이긴 한데, 코트장 앞에서 만나면은 솔직히 지고 싶지 않아요. 아, 이 양반들 너무하는구만. <laughs> 뭐였지? 기억도 안 나는데. <laughs> 몰라 나도. <laughs> 만약에 반겨주신다고 하면 저는 그냥 크게 한번 인사해보고 싶은 것도 있어요. 하는 거에 비해서 좀 많이 팬들이 많이 의지해주고 응원해주신 편이라서, 또 그런 말이 있잖아요. 팬이 있어야 프로가 있고 선수가 있다라고 하는데, 좀 그걸 되게 뼈저리게 느낀 게 저는 처음에 창단했을 때 받았던 환호랑 우승했을 때, 그리고 또 이제 꼴찌 할 때도 해줘, 해줘, 해주셨던 응원 같은 게 말 그대로 진짜 팬심 받아서 운동하는 것도 진짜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경기장 가서 큰 소리로 환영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그거 가지고 그 힘 받고 그것 때문에 운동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홈 경기장을 더 이제 선수들이 선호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잘했던 걸 많이 봐요. 다시 모니터링하고 그때 경기장에서 느꼈던 그런 뭐 벅찬 느낌, 설렌 느낌, 긴장되는 그런 기분 좋은 긴장감이잖아요. 그런 걸 가진 날은 잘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경기가 잘 안 될 때는 그런 걸 많이 보면서 느끼고, 뭐 살면서 그렇게 힘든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보여주시면 돼요, 여기다. 뭐 이렇게?
이렇게 이렇게.
사실 이렇게 인터뷰하는 거 좀 어색해하기도 하고 어려웠는데 그래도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관심도 많이 가져주셨다고 하니까 이런 브라보마이스타 같은 컨텐츠가 좀 많이 생겨서 이제 팬들이 시즌이 아닐 때도 배구에 관심을 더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오늘 이렇게 브라보마이스타 찍게 돼서 영광이었고 좀 나름 열심히 했는데 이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브라보마이스타, 지금까지 삼성화재 블루팡스 송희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